안녕하세요, 옐렌입니다. 오늘은 유링슈 택포 삼만 사천 원이고 택미포 삼만 원에서 네 배 적용해서 룰렛, 룰렛 돌려서 네 배 나와서 네 배 적용해드렸고 십이만 원인데 십이만 천칠백 원치 구성소개 영상이고요. 지입 덤에다가 재거래 덤인가? 아, 재거래 선물까지 넣어드렸고요. 인스 위주로 해달라고 해서 최대한 인스 위주로 넣어드렸고요. 나비소녀 인스 두 세트 들어가고요. 제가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살짝 이상할 수 있어요. 이거 백 장, 아이스 뽀시래기 백 장, 이거 세수 장발 백 장이랑 이건 제가 이거 뭐지? 고무줄이 저렇게 돼가지고 이거 단발, 세수 단발 세 세트랑 직업보리 두 세트씩 포장되어 있는 거 한 오피피에 두 세트씩 포장되어 있어서 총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것도 한 오피피에 두 세트씩 포장이 돼 있어서 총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목욕놀이, 목욕놀이 세 세트, 세 세트가 들어가고요. 아, 네 세트, 네 세트 들어가고 보리가 주인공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리, 보리의 하루 인스 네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거 보리의 하루 떡메 두 번이 들어갑니다. 딸기 아이스 까미 오십 장이랑 체리 아이스 까미 오십 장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요. 동양품 낮 버전이랑 동양품 밤 버전 이렇게 세 세트씩 해서 총 여섯 세트 들어갑니다. 보리 메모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거 칼선이 있어서 여기가 살짝 이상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칼선 떼면 이렇게 엄청 귀엽게 잘 떼져요. 파스텔 유니콘 파랑 이거 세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거는 선물로 인믹 열 장 넣어드렸어요. 즉입덤으로 블로그 인스, 인믹 세 장 골라줘서 세 장 넣고, 그리고 쿠폰은 네 장이 들어가요. 원래 쿠폰 세 장인데 저도 제가 한 장을 까먹고 안 넣었나봐요. 그래가지고 한 장 더 챙겨서 이렇게 넣어드렸고 이렇게 세 장 들어갑니다. 초콜릿 디저트 두 보이스 칠십 장 들어가고, 유치원 보리 구십 장, 아니 노랑관 보리, 이거 몽몽 딸기사탕 봉지 백 장이랑, 그리고 이거 이런 뒤태 아포스선 다 있는 새 상품 이런 뒤태가 한 통이 들어갑니다. 이런 뒤태 이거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이거 짱구조모 토끼 하양 백 장 들어가고요. 거래 감사합니다 두 세트랑 파르페 베어 백 장이랑 민구 생딸기 동고송 백 장, 그리고 목욕토끼 두 세트 주일님 출처이고요. 이렇게 다 넣어주고 없고, 그리고 이거 진짜 부족한 실력이지만 이렇게 디테컷 이십일 피스 넣어드렸고요. 진짜 못 자르긴 했는데 또한님이랑 두팔님 그리고 분님 도안으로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디테컷 덤으로 챙겨드렸어요.
이렇게 해서 링슈 택포 삼만 사천 원, 택미포 삼만 원인데 네 배 적용해서 십이만 원인데 십이만 천칠백 원치 넣어드렸고, 이렇게 즉입덤에다가 재거래 덤, 덤, 서, 재거래 선물까지 넣어드렸고 인스 위주로 이렇게 넣어드렸고요. 그러면 구매 너무, 너무 고맙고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